오늘은 12월 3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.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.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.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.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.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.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. 그런즉 깨어 있으라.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. 아멘. 신랑을 맞으러 간 열 처녀. 오늘 본문은 24장에 성전의 멸망과 재난의 징조를 알려주신 예수님이 그 연장선상에서 하신 말씀으로 종말의 때에 깨어 있어야 함을 가르치신 내용입니다. 여기 나오는 그때란 인자가 오는 때, 즉 종말적 심판의 때를 의미합니다. 또 열 처녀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의미합니다. 그중 미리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들이요. 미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믿음이 없고 복음을 등한시하는 이들입니다. 예수님은 복음서 곳곳에서 마지막 때를 대비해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특별히 누가복음에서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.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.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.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하십니다.
준비된 자는 깨어있는 자입니다. 예수님의 재림을 절박하게 기다린 초대교회 때부터 2000년이 흐른 지금까지 예수님의 재림은 지연되고 있지만 우리는 또 다른 종말 앞에 서 있습니다. 전보다 더 위험해지고 혹독해진 자연 환경 속에서 날마다 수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대규모 재난과 참사가 잦아지면서 언제 어느 때 죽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인 날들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깨어있다는 것은 곧 영원을 살고 있다는 의미로 다가옵니다. 우리에게 내일이 허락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겸손의 옷깃을 여미고 주님의 명령대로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해야겠습니다. 깨어있다는 것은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지금 여기서 내게 생명 주신 분께 집중하는 태도입니다. 우리가 누구인지, 왜 이 땅에 보내졌는지 잊지 않는 것입니다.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 지구별에 보내졌습니다. 사랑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깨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깨어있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님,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되기를 원합니다. 늘 깨어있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거나 무너지지 않고 오직 진리를 붙잡고 나아가게 하옵소서. 미련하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소중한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지 않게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